자, 이번 시간에 이제 to부정사가 뭐뭐 하기 위해 이렇게 해석되는 그런 경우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겠어. 그럼 많이 중학교 때부터 배운 거니까 뭐 이건 뭐 설명할 필요가 없죠. 대신 이제 이런 것들은 반드시 알아놔야 되겠다. In order, 이거, in order, 자, in order to 부정사, 뭐뭐 하기 위해 또는 so as to 부정사, 뭐뭐 하기 위해. 그래서 to 부정사만 가지고도 뭐뭐 하기 위해서 이렇게 쓰일 때가 있는데 경우에 따라서 좀 강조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in order to 부정사라든가 so as to 부정사 이렇게 쓰는 경우도 있다 정도만 알아놓으시면 되겠어요. 오케이? 그럼 이제 문장마다 바로 이제 한번 살펴보자. 자, to learn everything new, anything new. 어떤 새로운 것을 배우기 위해서, 그지? 위해서는 you have to have an open mind야. 너는 열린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지. 그래서 여기 뭐뭐 하기 위해서 이렇게 쓰인 건데, 우리가 요거 나온 김에 하나만 설명해 주면은, 자, to부정사가 문장 맨 앞에 나왔을 때, 오케이, 둘 중에 하나다 이거야. 지금처럼 to부정사가 띠띠띠띠 나오고 이렇게 to부정사고 나오고 커마 찍고 주어 동사 이 커마 안 나올 때도 있어. 어쨌든 중요한 포인트는 to부정사가 나오고 저 어디 가서 주어 동사가 다시 나오면 얘는 무슨 뜻이다? 뭐뭐 하기 위해 이렇게 쓰이는 거고요. 또 하나, 얘가 문장 맨 앞에 쓰여서 to부정사구가 띠띠띠띠띠 나오는데 저기 뒤에 가서 동사가 덜렁 나오면은 얘는 뭐다? 문장에 주어로 쓰였고, 그지? 의미는 뭐뭐 하는 것은 이런 뜻으로 쓰이겠지? 오케이? 알 거야. 자, 넘어갑시다. 자, 이번에는 2번 문장 attempt the impossible. 자, 불가능한 것을 attempt, 시도해라. 이런 뜻이야. 이거 명령문이네요. 명령문. 동사야, 원형. 불가능한 것을 시도해라. In order to, 뭐뭐 하기 위해. 뭘? Improve your work. 뭐 너의 일을 개선하기 위해서. 불가능한 것들. 네가 하고 있는 일을 좀 잘하게 하기 위해서 뭐 불가능한 것들을 한번 시도해봐. 너나 해라. 자, 그 다음에 an optimist. 자, 이게 낙관주의자야. 낙관주의자는 잊는다. To forget. 아, 웃는다. To forget. 잊기 위해서. 오케이? A pessimist. 비관주의자야. 비관주의자는 잊어버린다. To laugh. 웃기 위해서.
어허, 이게 뭔 소린가? 자, 너네는 어떤 스타일에 해당하는지 한번 생각을 해봐. 낙관주의자, 비관주의자 이런 뜻이야. 자, 보자. I'm always doing. 나는 항상 한다. 이런 얘기야. 뭐? What I can't do. 내가 할 수 없는 것을 이렇게 끊어지는 거야. 영어 문장 어려워, 영어 잘 봐. 내가 할 수 없는 것을 해. To learn. 배우기 위해서 뭐를? How to do it. 그것을 어떻게 하는지. 자, 혼자씩 한번 해봐. 자, make. 자, 동사는 또 명령문 나왔네. A detailed plan. 자, 뭐야. 자세한 계획을 만들어. 이런 얘기지. In advance. 자, in advance가 무슨 뜻? 미리. 이런 뜻이야. 미리. 자, 그 다음에 미리 자세한 계획을 만들어라는 얘기지. Not to waste a minute of your time. A minute of your time 하면 네 시간에 아주 1분, 그러니까 아주 짧은 시간이라도 낭비하지 않기 위해. 자, 뭐뭐 하지 않기 위해서 하려면은, 어? 뭐 하지 않기 위해서 하려면은 이 to부정사 앞에다가 not을 붙여야 된다. 요거 잘 봐놓으시라. 오케이. 자, 넘어가서 그 다음 문장을 한번 살펴보세요. 자, 488번 문장. 인간은 need to. 자, need to는 뭐뭐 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해석하는데 그냥 뭐뭐 해야 한다 이렇게 보면 돼. 뭐뭐 해야 한다. 자, 인간은 control their conflicts. 그들의 갈등을 조절해야 된다. To live harmoniously. 조화스럽게 살기 위해서. 오케이? 얘도 ly 부사잖아. 그러니까 얘가 꾸며 to live를 꾸며주는 거야. 조화롭게 살기 위해서. 다 아는 얘기 하고 있죠. 자, 그 다음에 넘어가시고 in order to가 나온 거야. 이제 뭐뭐 하기 위해서. 자, be 어머나 이게 뭐야? 이 다음에 뭐라고 나왔어? replace라는 말. 어디서 들은 것 같기도 하고 모를 것 같기도 한 말. 그러면서 able. 자, 이런 거 말이지. 매 동사가 나오고, 어떤 동사처럼 동사 뒤에 able이 붙어 있으면 뭐뭐 할 수 있는 이런 뜻이다. replace가 뭐야? 대체하다지. 그러니까 대체할 수 있는 이런 뜻인데 앞에 ir 붙으면 이거는 뭐? not의 의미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대체할 수 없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여기까지가 부사구로 끊어지고요. In order to 부정사구로. one 하나는 이게 아니고 사람을 나타내는 말이야. one이 사람들을 나타내는 말로 쓰여. Must always be different야. 항상 달라야 된다. 남들과 뭔가 달라야 대체를 못 시킬 거 아니야, 그렇지? 남들과 똑같은 사람이면 남으로 후딱 바꿔버린다 이런 얘기야 지금. 자, in order to 부정사가 나와야 되는데 어머나 뭐 이상한 게 덜렁 나오고, 그지? 여기 to 부정사가 나오네.
Function, 기능하다. Properly, 제대로, 제대로 기능하기 위해서. 자, 그때 뭐라고 그랬지? 엄청 중요한 게 여기 나와버렸어, 지금. 엄청 중요한 거. 이거 모르면 이거 뭐라? 고등학교 생활 불가능한 거 나왔다 했어, 지금. 뭐? To부정사 앞에 이렇게 for이 있으면 얘는 뭐라고? 이 for은 to부정사의 의미상 주어. 즉, to부정사의 행위자라고 했다. Function properly. 제대로 작동하는데 뭐가 제대로 작동해? 모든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기 위해서는 이런 뜻이야. 어떤 시스템이라도 제대로 작동하기 위해서는 뭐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모든 시스템이지. There must be cooperation. 자, there is there라고 구문인데 여기 must란 조동사가 꼈기 때문에 be, 오케이? 있어야만 한다 이런 얘기야. 뭐가 협조가 cooperation이. 알겠냐? 다시 한번 스스로 해석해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some animals, 어떤 동물들, like chameleon, 카멜레온 같은 어떤 동물들은 말이죠. can change, 바꿀 수 있어. 뭐를? The color of their skin, 그들의 피부색을 바꿀 수 있다. So as to인데 이제 so as not to네, 그지? So as not to be seen by predators. 자, 식육자에 의해서 보여지지 않기. 이게 뭔 소리야? 자, 생각해봐. 여기에 왜 수동 부정사가 왔을까? 이런 거 맨날 요런 거 잘 살펴봐야 여기에 왜 수동 부정사가 왔을까? 요런 걸 살펴봐야 나중에 어법 문제를 잘 맞출 수가 있는 거야. 이게 무슨 뜻일까? 요 뒤서부터 한번 잘 생각해 보시라 이거야. 오케이? 됐어. 이렇게 해서 뭐 to부정사에 뭐 하기 위해서 이렇게 쓰이는 것만 살펴봤어. 수고했어.